세력을 이기는 개미 상따개미입니다. 자, 구월 십칠일 이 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세력은 어, 다 알다시피 얘기 많이, 많이 들으셨죠? 그냥 차트도 만들고요, 예, 패턴도 만들고요, 예, 주가를 조작하고 모든 게 세력, 큰, 즉 큰 손님, 큰 손들, 그 다음에 주포, 뭐 여러 가지 의미의 말들이 있죠. 뭐 그게 외국인이, 외국인이 될 수 있고요, 기관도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 큰 개인, 개인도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제가 차트를 진짜 수없이 봐, 연구하고 봐 보면요, 세력이 만드는 차트는 거의 똑같은 패턴들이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만들어야지만 예, 매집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개미를 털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어, 주가를 쉽게 예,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패턴을 딱 만들고 나서야 바로 예, 상한가에 가던가 아니면 돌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예, 슈팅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세력과 같이 그 패턴을 만들기, 어, 그러니까 슈팅이 나오기 전에 그 패턴 자리를 잡고 가면은 참 좋죠. 예, 슈팅 날아갈 때 하하하 같이 세력과 같이 갈 수 있는 거고요. 자, 또 어, 손절을 할 때도 자, 이런 모양의 패턴이 나오면 바로 손절해 버리면 자, 잃지 않는 매매가 되고요. 자, 이렇게 저는 어, 이 패턴을 우리가 계속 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체크하고 예, 노력하면요, 절대 잃지 않고 예, 수익만 누적할 수 있는 예, 그런 개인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고요. 어, 제가 뭐 하여튼 주식시장을 떠나지, 떠나지 않는 이상은 계속적으로 세력을 이, 이겨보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 자, 어, 꿀도지 패턴으로 어, 두 번째죠. 두 번째, 이제 첫 번째가 아니고 꿀도지 패턴 두 번째로 예, 수익을 저기 직장인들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예, 매매법을 한번 예, 실전 매매, 진짜 실전 매매로요, 어, 수익을 내는 걸 보여드려야지 뭐 말도 안 되는 걸로 뭐 설명하고 차트를 뭐 설명해 주고요, 뭐 목표가를 정해 주고요. 저는 그게 무의미합니다. 왜냐면은 그 주식은 언제까지 어디까지 그리고 언제 떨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대응만이 어, 주식을 예, 성공하는 방법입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저기 매매했던 거는요, 어, 성창 오토텍이라는 거, 예, 성창 오토텍을 매매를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우선 종목 선정부터 꼭 한번 봐야 되죠. 종목 선정. 왜 이 성창 오토텍을, 예, 종목 선정을 했나? 자, 무조건 우선 이슈가, 테마적인 이슈가 있죠. 예, 예, 수소차, 전기차, 예, 관련 부품 관련주고요. 자율주행도 뭐 포함되어 있고, 하여튼간 자동차 관련, 예, 테마입니다. 예, 거기서 우선 첫 번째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강력하게 어, 이 뭐예요? 전고 돌파 신고가 패턴을, 예, 찍어버립니다. 상한가로서 딱 찍어버립니다. 자, 보십시오. 언제입니까? 이날이 예, 구월 십사일. 자, 그리고 거래대금이 이때 얼마 터졌어요? 예, 팔백, 사백, 어, 팔백억 정도가 터졌는데, 자, 보십시오. 딱 정확하게 이런, 예, 박스권을 강력히 뚫어주면서, 예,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이러면은, 자, 여기서 충분히 매, 뭐 매매를 할 수 있었겠죠. 근데 여기도 여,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으로 매매를 할 수 있었지만, 자, 솔직히 매매를 저도 못했습니다. 자, 왜 못하냐? 다 이미, 이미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 상태면요, 아, 발견할, 발견한 상태면은 주가가 이미 높이 날아갔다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은 왜 여기서 우리가 상한가 가기 전에 왜 매수를 못했는가를 그때에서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예, 충분히 이렇게 어, 위 부분을 붙여주고, 어, 떨어지고 붙여주고 떨어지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try 해주는 모습이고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었지만 기간이죠. 기간. 왜냐하면 세력들은 이런 기간 속에서 개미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예, 지치게 만들고, 아, 손절을 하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단타 세력들이, 예, 물량을 못 가져가게 이렇게 만듭니다. 왜냐하면은 뭐 단타를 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증거금도 쓰시고 미수도 쓰시잖아요. 당연히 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신용 미수 같은 걸 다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뒀다가 조용히 이렇게 상한가로 날아갑니다. 그래서 도저히, 예, 세력을 따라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세력이 만약에 못 잡았다, 따라가지 못했다. 그러면은 아, 그 다음에 얘네들이 어떻게 팔 건가, 예, 어떻게 팔아먹고 정리할 건가에 대해서 그러면은 다음에 대응을 하는 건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게, 그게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은 말 그대로 상한가 다음날 뭐 조정을 주던가 아니면 무슨 패턴이 나오던가 그거에 대해서만 연구를 해가지고 아, 얘네들이 어떻게 물량을 정리하느냐, 어떻게 팔아먹냐, 그 안에서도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거를 제가 저도 연구하고 있고요. 모든 단타의 단타 전문가들이 다 그런 걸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누가 어느 정도 확률로 예, 수익을 많이 내느냐, 이제 그 싸움이죠. 그게 이제 뭐 실전 투자 대회도 있는 거고요. 단타 대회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성창오토텍, 자, 어떤 패턴으로 예, 매매를 했는지 자, 일봉상으로 한번 우선 보겠습니다. 자, 상한가를 딱 보냈죠. 어, 전국 돌파 신고가 패턴으로 갔고요. 다음날 예, 갭을 십이 퍼센트 띄우고 바 이렇게 음봉을 이렇게 만듭니다. 자, 거래량도 더 많이 터졌죠. 전일 대회에 백이십 퍼센트가 터졌습니다. 자, 자, 이쯤 되면은 자, 사람들이 어떻게, 개인들이 어떻게, 야, 이거는 한번 뭐 이제 끝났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냥 아, 이거 매매할 공간이 없다. 근데 저는 이럴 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이쁘고 아름다운 음봉이 나올 때, 음봉이 나올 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를 먹잇감이라고 꼭 생각하고서 언제든지 달려줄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뭐 여러 가지 매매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뭐 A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자, 다 잡아먹는, 그 다음에 뭐 B 패턴식으로 나중에 이렇게 가서 여기를 뛰어넘을 수 있고요. 예, 뛰어넘는, 그 다음에 또 한번 여기 C 패턴으로 아예 여기를 갭을 띄워서 넘어갈 수 있는 거고. 자, 이게 다 모든 게 대응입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 봉이 어떻게 생성하는 거에 따라서 대응과 패턴 매매로 예, 수익을 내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봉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어, 어느 정도 예, 수익을 낼 사람들을 내고요. 자, 아름다운 조정을 줬죠. 근데 어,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요. 그 다음에 이 다음 봉을 봅니다. 자, 다음 봉이 아까도 제가 얘기했듯이 갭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위에서 뜨냐 아니면 밑에서 뭐 한 번 더 조정을 주냐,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제 어, 조정을 주는 거죠. 근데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딱, 예, 이런 도지 모양이 나옵니다. 예. 자, 그리고 나서 밑에 저가 부분을 지지해 주죠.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기를 빼지 않고 얘들이 왜 여기서 물량을 이렇게 다시 한번 돌리냐. 그러면은 아직 덜 정리된 물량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자, 지금 이거 음봉으로 떨어졌지만 예, 구 퍼센트. 예, 시가가 영 퍼센트 시작해가지고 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반등을 준다는 겁니다. 자, 이게 뭐예요? 반등이죠, 반등. 예.
여기까지 넘어가는 거는 다시 추가 상승이지만 이거는 반등입니다. 예, 이렇게 반등 구간에서 수익을 내는 방법. 예, 그게 이 꿀도지 패턴이라는 겁니다. 자, 한번 이것은 이거 볼게요. 자, 꿀도지 패턴 두 번째 이제 패턴인데 첫 번째 패턴은 뭐예요? 자, 기준봉에서 그냥 도지 모양이 나온 거. 그게 이제 어, 저기 기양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꿀도지 패턴 두 번째 종목은 자, 자 기준봉이 나옵니다. 기준봉. 자, 기준봉이 거래량과 상한가가 좋죠. 나오고 음봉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갭을 뛸수록 좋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뭐 단봉으로서 이렇게, 이렇게 윗꼬리를 달 수도 있죠. 아까처럼 이렇게 윗꼬리도 달 수도 있고, 자, 어쨌든 양, 음봉이 나와야 됩니다. 음봉이 나오고 나서 양봉으로, 양봉으로 도지 모양이 나오면은, 자, 이 형태가 어떤 형태예요? 자, 음봉, 양봉이 나오면 어떤 형태예요? 자, 띄워주고 여기서 막아준다는 겁니다. 주가를. 그래서 한 번 더 돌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반등이라죠. 반등. 제가 얘기하는 거는 반등입니다. 반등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매매는 누가 좋아해요? 자, 어, 이거는 어, 이걸 매매하고 어, 수익을 내고 싶은데 너무 높아. 그래가지고 겁이 납니다. 이런 데서 못 잡습니다. 돌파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정 매매, 예, 조정해서 눌림 매매를 하죠. 눌림 매매. 눌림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조건이 나오면은 예, 매수를 한번 종가 베팅을 하고요. 자, 손절가는 어디에 해야 돼요? 자, 오일선. 단기 손절가는 오일선을 깨면은 여기가 지금 하얀색으로 올라간 부분이 여기가 오일선입니다. 오일선을 딱 깨면은 손절을 잡고요. 자, 목표가는 항상 전고점까지 딱 잡으면 됩니다. 자, 이게 기준봉의 일 번 패턴이고요. 자, 이 번 패턴이 뭐냐면요. 자, 똑같습니다. 이거 뭐 기준봉 나오고, 근데 이제 매미형이라고 다 아는 거죠. 예, 여기 안에, 안에 주가가 모여 있습니다. 자, 이건 한 번 더 여기서 또 날아갈 수가 있다. 자, 세 번째 봉. 자, 이거는 이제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봉. 자, 양봉이 나오면 좋은데 이게 제일 좋은 패턴인데 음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봉. 자, 상대적으로 좀 약하죠. 자, 주가가 계속 흘렀다는 겁니다. 흘렀다는 거. 자, 이것도 오일선 대응해서 반등이 나오면은 이건 종가 매매보다는 자, 다음날 시가가 어떻게 형성에 따라 여기 갭을 띄우고 약간 올라가면은 여기서 매매할 수 있습니다. 양봉은 뭐다? 예, 종가 매매에 충분하다. 자, 어, 패턴 한번 어떤 거 나왔는지 한번 보면서 좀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자, 매, 어, 매매 형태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 형태. 자, D, 어, 디아이 동일, 동일한, 예, 근데 어떤 형태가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 형태가 자, 어디 있죠? 예, 여기, 여기, 여기 있네요. 자, 이거 보십시오. 맞나요? 예.
자, 갭을 이때 이때 예, 어, 갭을 예, 삼, 영 점 칠 퍼센트 거의 안 띄우고 완전히 음봉을 밀어붙여. 자, 제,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봉이 뭐라고요? 자, 밑꼬리가 없는 거. 어, 뭐 누군가는 뭐 이건 이건 뭐 어, 이거 조정 뭐야 세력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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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지지도 안 해줬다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세력이 뭐, 뭐 지지해주고 그런 게 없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밀어버리는 게 인기 제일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또 이렇게 음, 양봉이 나옵니다. 양봉, 양봉. 이렇게 양봉이 나오죠. 그러나서 다음은 어떻게 돼요? 뿅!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자, 여기서 미친 척하고 한번 오일선 깨지기 전까지 기다리고 한번 매수했으면 그냥, 그냥 상한가를 먹는 거죠. 자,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제이 매명입니다. 자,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나와서 뿅. 그 다음에 엠에스, 요번에 엠에스 오토텍 제일 excellent한 모습이죠. 굉장히 멋있죠. 이게. 자, 이게 원래는 대장이 아니었는데 엠에스 오토텍이 대장이 아니었는데, 자, 보십시오. 바로 여기서 뿅 더 많이 날라갔죠. 자, 원래 대장은 누구예요? 예, 성창오토텍이었는데 상대적으로 이거는 이제 갭을 좀 떠가지고 매미 형태는 아니어가지고 위에 물량이 좀 많았습니다. 예, 자, 나중에 분봉에 대한 세부 스킬은 제가 <clears throat> 구독자가 천 명 될 때, 천 명 될 때 충분히 예, 다시 한번 정확하게 리뷰를 꼬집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는 큰 그림으로 예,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티케이, 티케이, 자, 매미 형태가 다 이런 거죠. 자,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갇혀 있는데 뿅 가고 뿅 가고 이렇게. 이건 좀 약하고요. 자, 음양 아까 자, 음봉 음봉 스타일이 있겠죠. 음봉이 나오고 또 음봉이 나오는 거. 자, 어떤 거예요? 자, 여기 있네요. 음봉이 나왔는데 여기 에이치디씨 현대인데, 자, 음봉인데 음봉인데 어때요? 뿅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형태가 뭐예요? 자, 성창오토텍이 여기 한번 들어갑니다. 자, 오늘로써 하나가 더 들어가고요. 자, 똑같죠? 음봉, 음봉, 뿅. 근데 이건 좀 약했습니다. 자, 여기 뭐예요? 좀 매물이 좀 많았죠. 가급적이면 정배열 구간에서 위에 여기가 없을수록 예, 효과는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래서 자, 성창오토텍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양 음양 했죠. 그 다음에 뭐 이제 좀 그 실패했던 또 한번 사항을 보겠습니다. 자, 알서, 알서포터라는 게 있었는데요. 다 이게 성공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파트를 좋게 만들어 놓고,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저기 매미형으로 자, 음봉인데 양봉이 이렇게 나왔죠. 야, 이건 무조건 가겠다. 여기서 종가 매매를 했는데 다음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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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집니다.
자, 이때 보십시오. 너무 많이 올랐고요. 이때 뭐가 있었냐면 지수가 갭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갭하락을 해서 지수가 떨어졌는데 제가 단기적으로는 손절이죠. 근데 만약에 어, 패턴 저기 시간이 있고 돈이 많았던 분들 이거 놔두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원래는. 근데 단기적인 손절을 잡은 거죠. 원칙대로 하지만. 이렇게 이제 뭐 실패하는 것도 나옵니다. 뭐 사조산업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자, 양봉이 나왔죠. 근데 이건 뭐예요? 너무 세다는 거죠. 음봉의 길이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 자, 이렇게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손절은 어떻게 해요? 짧게 오일선. 여기서 안 하면 안 돼요. 원칙대로 하면 돼요. 그리고 크게 먹는 건 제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큰 걸로 먹으면 되는데, 이렇게 큰 걸로 먹으면 되는데 사람들은 한 번만 매매를 하고 실패를 하면 매매를 안 해요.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열 번을 매매해서 아까 제가 처음에 나왔죠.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성공해서 수익이 나도 한 번 잃으면 어떻습니까? 구십 퍼센트 확률에 예, 베팅을 한다는 거죠. 자, 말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성창오토텍, 제가 이게 이제 대장주인 줄 알고 잡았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죠. 엠에스 오토텍이 와, 더 많이 날라갔죠. 아, 이게 좀 제가 이제 <laughs> 종목을 좀 잘못 골랐죠. 어쨌든 자, 갭을 띄우고 자, 음, 음도지가 났어요. 자, 양봉도지가 훨씬 좋은데요. 자, 보십시오. 우선 그러면은 어디서 매수를 했습니까? 자, 우선 일 차적으로 예, 상한가 다음날 다음날 갭이 좀 적게 떴습니다. 저기 이만큼 떠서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이게 상한가는 아닙니다. 자, 여기서 한번 팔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한번 팔고, 예, 좋죠. 이게 빠질 것 같은데 여기서 지지해주고 지지해주고 다시 올라가죠. 자, 세력이 이렇게 상한가까지 붙였는데 요거 먹으려고 이렇게 돈을 여기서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매수가보다 좀 떨어지고 또 밑에서 추매할 생각으로 계산을 했으니까 이거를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너무 짧게 보죠. 사람들이, 개인들이 너무 짧게 봅니다. 자, 이렇게 추가로 상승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게 이제 음봉으로 나중에는 떨어집니다. 자, 매도를 하니까. 근데 여기서 살짝 이렇게 돌려준, 좀 뭔가 약간 돌려준 느낌이죠. 좋죠. 예? 그래서 다음날 어떤 패턴이 나와요? 자, 여기가 이제 딱 Y의 경보 박스권으로 이렇게 도지 모양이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또 매수를 합니다. 자, 종가 베팅이죠. 거의 종가 베팅식으로 중간 가격에 매수를 하죠. 아, 여기도 한번 사네요. 자, 원, 투. 예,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자, 손절가는 어디로 잡아요? 자, 오일선 잡습니다. 자, 여기 밑에도 잡을 수 있는데 좀 러프하게 여기로 잡, 잡, 예, 잡겠습니다. 오일선이 지금 검은 선입니다. 여기가 손절가입니다. 손절가. 네, 손절가 이렇게 잡고요. 자, 갑니다. 갔더니 자, 오후 몇 시에요? 자, 거의, 예, 이제 마감을 하고요. 자, 여기 마지막까지 제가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너무 좋죠? 패턴이. 패턴이 이렇게 여기 십자 도지입니다. 제가 여기서 일봉상으로 뭐, 뭐 표시를 했죠? 자, 다시 한번 표시할게요. 지금 여기서 네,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면은 자, 이런 모양의 이제 도지가 나온 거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매수를 하고서 자, 다음날 기다리는 겁니다. 자, 와, 바로 여기를 돌파해 주죠. 그래서 물량을 한번 정리하고요. 왜냐하면은 깊이가 너무 셌기 때문에 자, 이런 거는 바로바로 수익이 나면 정리를 해준다. 제가 뭐라 했어요? 이거는 반등이라고 했죠. 반등. 반등을 먹는 거는요. 예, 바로바로 수익을 정리해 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한번 또 팔고요. 자, 깔끔하죠. 그냥 바로 다음날 슈팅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음, 세력들이 의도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떤 봉의 세력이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다 이 봉에 제가 같이 매수했던 이 봉의 세력이 매집을 했던 겁니다. 자, 주가를 안 떨어뜨리고요. 바로 다음날 날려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아, 그리고 나서 이렇게 떨어져 버리는데. 자, 제 생각에는 목표가를 여기다 뒀는데 어, 의도적으로 거기까지 못 올리고 바로 떨어졌습니다. 다 대신 엠에스 오토텍 더 셌죠. 아, 이걸 잡았어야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더 패턴이 좋았죠. 당연히 이게 이등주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자, 여기서 이런 패턴이 나온 거죠. 삼각형 이제 분봉상으로 삼각깃발이 나온 거죠. 자, 여기서 종가 베팅을 했으면은 어마어마했죠. 자, 이런 것만 한번 계속, 예, 한번 잡아서 해보십시오. 그러면 좋습니다. 자, 한국정보인증. 한국정보인증은 자, 우리 제가 제가 얘기했죠. 오늘 어저 어, 한국정보인증을 누가 여기서 어저께 성공을 해가지고 예, A 패턴을 먹었답니다. 어, 보니까 너무 좋아요. 여기를 팍팍 뚫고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조정 좀 한번 매수해 볼까 딱 했는데 갑자기 오늘 시가가 예, 일 점 팔이, 일 점 팔이에 어, 시가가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뭐 보지도 않고요. 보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바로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 예, 딱 매수를 하고서 예, 딱 하는데 여기서, 예, 여기서 시가를 사고서 갑자기 떠가지고 팍 하는데 물량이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여기 물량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기 물량이. 예. 그냥 위에 호가창을 딱 보니까 어이쿠야, 내가 사고 났는데 시가에 샀는데 야, 이건 너무하다. 이건 왜냐면 여기서 물렸던 개인들이요, 다 물량 걸어놓은 거예요. 다 걸어놓은 거예요. 야, 이건 이거 여기 잡아먹기 전까지는 도저히 안 되겠다. 예. 그런 생각이 딱 든 겁니다. 야, 이건 안 되겠다. 이건 패턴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여기서 우선 바로 팔고요. 일부 팔고 밑에서 잡을 생각으로, 자, 제가 잡는 생각은 뭐예요? 여기나 이 구간에서 한번, 자, 삼일선이나 요 밑에서 잡으려고 했더니 반을 이제 팔고요. 그랬더니 어이 바로 튀어나오고, 아 이거 아 내가 잘못 팔았나? 아 역시 이거 맞았나? 그래서 딱 했는데 또 물량이 어마어마하길래 그냥 여기서 우선 정리했습니다. 제가 판단하는 거는 여기가 매수가입니다. 그래서 우선 물량을 다 정리했습니다. 그래서니 자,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어, 안 내려와? 자, 계속 예, 여기서 자, 우선 여기서 수익을 내고요. 수익을 냈죠? 내고 여기서 예, 종가 매매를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잡아간 겁니다. 자, 내일 한번 슈팅 한번 요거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자, 제가 생각하는 어, 목표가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원래는 만 원을 잡았거든요. 자, 얘네들이 어, 만 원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만 원을 한번 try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워낙 여기서 매물이 많이 출현했습니다. 오늘도 매물이 생긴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선 종가 매물, 아, 종가 매물까지 한 거를 뭐라고 얘기했네. 자, 우선 이것도 약수입으로 끝냈죠. 예, 어쨌든 예, 이렇게 전골 뚫어주는 것들은 예, 괜찮다. 아직 죽지 않았다. 자, 이것도 내일 한 번 더 뭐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저기 잉태형으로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 또 추가 매수 해가지고 또 반등 한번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음, 또 아까 뭐 있었죠? 예, 국일신동. 아, 국일신동도 이제 패턴 매매 뭐였죠? 이제 이거는 예, 이거는 이제 여기서 매매지. 제가 어저께 오늘 매매한 게 아니라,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요 위, 위를 한번 쭉 연결해 볼게요. 자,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까요? 세력들이 이렇게 어떻게 패턴을 패턴을 만든 게 아니고 걔네들이 여기만 위에만 보다 치면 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까요? 자, 걔네들이 원하는 가격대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밑에는 어떻게 조정해 줬어요? 자, 여기를 한번 딱 연결해 볼까요?
자, B 패턴이 나왔네요. 예. 자, 밑에를 좀 여기를 확실하게 다져 막아주고요. 막아주고요. 자, 여기를 이렇게 약간 뭔가 붙여주는 모습인데 다음날 갭을 확 띄워버리죠. 자, 갭을 띄우자마자 저는 발, 어, 발견을 한 거죠. 야, 이거는 뭔가 오늘 뚫어주겠다. 예, 뭔가 느낌이 있다. 그래서 자, 어저께 갭을 이제 이렇게 갭을 이렇게 시가가 몇이에요? 시가가 예, 오 점에서 구까지 올라간다. 아, 이걸 어떻게 잡습니까? 갑자기 쭉 올라가 버리는데, 아이고, 봤는데 이렇게 날아가 버리네. 시가를 못 잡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시 이 고가를 뚫어줄 때, 예. 자, 보시죠. 이 고가를 자 눌러주고, 예, 조정 주고 물, 어, 주가가 안 빠지고 여기서 강력하게 물량이 들어왔죠. 자, 좀 높은 것 같지만 예, 여기를 확실하게 제가 돌파해주는 매매로 예, 잡았습니다. 자, 쉽죠? 이렇게 자, 원칙하고 패턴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느낌대로만 이렇게 매수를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두 배로 터진 거죠. 여기 전, 어, 여기 거래량보다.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하고요. 자, 이게 이제 삼, 삼 점 돼서 여기서 그냥 파는 거죠. 깔끔하게. 자, 왜냐면은 좀 높, 높다는 거죠. 제가 아, 잡았으면은 차라리 여기 눌릴 때 잡았어야 되는데 확실히 이제 뚫어줄 때, 뚫어줄 때 사는 마음에 그냥 바로 여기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어 이 차 파동 나오나요? 아, 아, 아 이게 아 위에 거를 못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와 줄 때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여기서 정리하고 여기서 정리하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아, 한 번 더 올라오네요. 와, 여기를 딱 깨지를 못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무너집니다. 자, 이건 좀 안 좋죠. 위에서 많이 터졌으니까. 자, 어쨌든 이것도 패턴이죠. 당연히 깃발, 깃발 B 패턴, 깃발 모양 B 패턴으로 거의 이렇게 여기서 단타를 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는 어, 확실하게 나오는 패턴만 예, 매수를 합니다. 뭐 이게 하루에도 뭐 세 개에서 열 개 이상 나옵니다. 나옵니다. 근데 다른 걸 안 봅니다. 그럴 때마다. 그리고 지나쳐 갈 수도 있죠. 자기가 다 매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나쳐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잠깐만요. 지금 어, 시간이 좀. 자, 어쨌든 이렇게 어, 이런 거는 어, 종가 매매를 하던가요? 아니면은 직장인들도 예, 시가 매매, 여기서 시가 매매라고 했죠. 제가 시가 매매를 해도 손절가 잡고 하시면 충분히, 자, 아침에 시가 매매 직장인들 할 수 있잖아요. 무조건 시가로 잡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종가, 종가 매매는 이런 거 한국정보 같은 거, 아 저기 뭐야, 성창오토텍 이런 거 종가 매매 하고요. 자, 이러면은 직장인들이 어떻게 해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목표, 목, 뭐, 목표하는 오 퍼센트 이상 먹겠다 그러면 절대 그 안에 팔지 말고 기다리세요. 그런 것도 참을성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 손질이 오 퍼센트 나면은 그때 팔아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에 공략할 때는 자, 물량을 두 배로, 두 배로 해서 오 퍼센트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수익이 더블로 먹는 거죠. 자, 이 부까지 오늘 십칠 일, 어, 이 부까지 했는데요. 아, 항상 제가 느끼는 건데, 자, 버는 사람들은 법니다. 아무리 어려운 장이 와도 버는 사람은 버는데요. 자, 그 사람들이 매매하는 공통점이 뭐예요? 그 똑같은 것만 매수하고 매도한다는 겁니다. 예, 그 안에서만. 단순해요. 자, 어떤 거에 흐름에 쫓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패턴만, 예, 그 안에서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영상들 차근차근 보시고요. 거기서 한번 한 종목만, 한 패턴만 파서 한번 한 달 동안 매매를 해보십시오. 절대 잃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자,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상따개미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